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he twenty-eighth of March twenty twenty-one, Sunday, now one forty-five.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현대자동차 and 기아자동차. 자, 여러분 이제 일요일 됐네요. 그렇지만 일요일이지만 사실 뭐 생각은 토요일 밤인 거죠. 예. 한 시 사십오 분 정말 고요한데요. 한 시 반에 이제 우리 큰딸 그레이스가 도서관에서 이제 공부하고 오기 때문에 한 한 시 이십 분쯤 슬슬 나가서 큰딸을 데리고 왔는데요. 아, 큰딸이 뭐 공부에서도 바쁘지만 음, 그렇게 대화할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 딸 가진 특히 아버지들은 많이 좀 생각을 하실 텐데 딸하고 또 대화를 나눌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어, 아빠로서 또 여자 이해 못하는 부분도 있고요. 음, 근데 어찌됐든 딸과 그래도 좀 더 친밀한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항상 더 신경 쓰고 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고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또 비가 안 올 때는 제가 이제 우리 큰딸이 이제 외고 다니라고 기숙사에 있기 때문에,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coughs> 어, 죄송합니다. 일주일은 기숙사에 있고 일주일은 이제 집에 있으면서 음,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는데요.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을 때면 근처 이제 도서실에 가서 공부하다가 한 시 반쯤 오는데, 날이 좋으면 자전거를 제가 타고 갔다 오거든요. 그래서 올 때는 이제 딸 걸음에 맞춰서 천천히 타고 오지만, 에, 비가 오니까 오늘은 자전거를 탈 수가 없어서 걸어갔는데, 아, 또 비가 오니까 운치가 있고 좋네요. 그래서 날이 또 조용하고 운치가 있으니까 굉장히 감정도 깨어지는 것 같고요. 음, 좋습니다. 아주. 현대차 첫 번째 소식은 그 엠브이피 다목적 차인데, 아마 이게 멀티피면 멀-, multi-purpose vehicle일 것 같은데, 어쨌든 스타리아, 이게 모양이 상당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마음에 저도 들었었는데, 뭐 사진으로만 봐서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느낌적으로요. 근데 이제 첫날 일만 천삼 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기록이, 요즘 현대차하고 기아차하고 현대차 뭐 아이오닉 파이브도 그렇고 이거 스타리아도 그렇고 기아의 전기차도 그렇고 출시만 했다면 엄청나게 일단 흥행을 하는데, 뭔가 하여튼 컨셉을 잡고 정의선 회장이 나름대로 하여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미래형 모빌리티 경험을 해서 선제적으로 제시했다. 그리고 지능형 안전기술, 다양한 그 뭐라 그럴까요? 좀, 음, 반도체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보니까 다양한 그런 안전기술에 관련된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뭐 일일이 다 자세히 소개시켜 드리지는 않겠지만 그런 것들이 기본 적용이 됐다 하는 거고, 음, 단순하게 이동하는 걸 넘어서 프리미엄 공간을, 어, 제공한다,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 스타리아가 흥행을 꽤 이어갈 것 같고요. 어, 그런 점들이 현대차, 기아차의 주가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구매 고객 특화 서비스를 하는데 충전, 카 케어, 레저, 라이프 뭐 이런 거 해서 뭐 레저 좋아하는 사람은 뭐 여러 가지 레저에 관련된 거, 라이프 좋아하는 사람은 뭐 여러 가지 또 뭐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아, 넷플릭스 그런 거 무료 이용권 이런 것도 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뭐라 그럴까, 약간 감성적인 면도 지금 어찌됐든 특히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는 그런 면들을 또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감성적인 소비자들을 좀 이렇게 그래도, 어, 다양한 고객층으로 나눠서 케어하면서 뭔가 감성적인 접근을 하려고 그러는 거, 이런 부분은 좋은 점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충전하는데 아이오닉 파이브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또 만든다 그래요. 음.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라고 해서 좀 여러 명이 탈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지금 한 번 충전해서 사백이십구 킬로미터 가는 걸로, 어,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요런 점들이 어찌됐든 현대자동차에 종합적으로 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 부족이 심각하다. 이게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에 굉장히 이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삼성전자가 어찌됐든 차량용 반도체의 세계적인 회사들 중에 하나를 인수한다면 삼성전자 주가에도 상당히 긍정적일 것 같은데, 문제는 현대차는 에, 엔엑스피, 인피니언 뭐 이런 회사들로부터 받아서, 어, 그리고 이제 좀, 어, 미리 반도체 부품을 어느 정도, 어, 확보를 해놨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어떻게 견뎠는데, 문제는 르네상스가 화재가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 르네상스 회사는 일 개월이면 가능하다고 하는데 업계에서는 삼 개월 정도 봐야 정상적인 생산이 가능할 거라고 보는데, 그러면 르네상스에서 공급을 받던 토요타나 혼다나 뭐 이런 데들이 에, 다른 데서 받으려고 하면 엄청난 로비를 하지 않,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도, 차량용 반도체 가격이 양도 부족하고 가격도 엄청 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음, 삼성전자한테는 호재다. 그리고 현대자동차 뭐 약간 지장이 있더라 하더라도 뭐 그렇게 아주 큰 부분은 요건 아닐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현대에서 플라잉 카 어, 그 유에이엠 아면 Urban, 이게 A면 Aerospace Mobility일까요? 하여튼 어, 도심 항공 모빌리티 서비스를 하는데 굉장히 좀 선제적으로 잘 해나가고 있고 벌써 이걸 공개한 지 일 년이 됐는데 에, 벤 다이어친 씨티오, 음, 그 항공 우주 산업 스타트업 어, 그 씨이오를 겪었던 사람이라 아주 이런 쪽에 경험이 풍부하고 또 이지훈 카이스트 항공우주공학과 부교수를 영입을 했는데 항법 어, 무결성 아키텍처 설계에 아주 세계적인 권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적인 글로벌 회사들도 플라잉 카의 한 두 회사 정도는 이제 현대차처럼 미리 상당히 돼 있고 나머지 대부분 회사들이 이제 진출하려고 한다고 그러는데 현대차 그룹이 어찌됐든 미래 성장 동력을 잘 잡고 그 다음에 수소차에 뭐 전기버스, 전기, 아, 수소버스, 수소 트럭도 그렇고 이 에, 플라잉 카도 그렇고 상당히 선제적으로 잘 나가고 있지 않나. 그래서 어, 현대차, 기아차를 주가를 앞으로 주목을 해봐야 될 거고 삼성전자도 아까 차량용 반도체 때문에도 좀 특히 더 신경 쓰면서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계 중심 전도 요 책에서 하, 요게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을 두세 가지 적어보고 그리고 그 기억과 관련된 사람의 이름을 써봐라 이런 내용인데 우리가 관계를 위해서 행복했던 기억도 떠올려보고 슬펐던 기억도 떠올려보고 그 기억과 관계된 사람의 이름을 또 생각해 보는 건데요. 음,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Write down the happiest moment of your life. 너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적어보고 and write the name of the person. 그 사람의 이름을 써보라는 거죠. Involved in that memory. 그 이름, 그 메모리, 기억과 연관된 사람의 이름을 써봐라. 이런 얘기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기억이 있으십니까? 행복하고 좋았던 기억이요. 아마 이 밤에 조용히 그런 기억을 떠올려 보면서 저는 happiest moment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코로나 오기 전에 한 이, 삼 년 전인가 일본 여행 가족끼리 갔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중에 하나가 아닌가. 지금은 제일 강하게 떠오르네요. 결국 연관됐던 사람은 우리 딸 그레이스하고 헬렌, 어, 와이프, 이렇게 우리 네 명 정말 그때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 정말 좀 빠듯한 일정이었고 또 그때 가이드를 해준 분도 되게 재미있었고, 어, 그때 기억이 막 지금도 막 눈앞에서 보이는 것처럼 생생하게 펼쳐지는 것 같은데, 그러고 보면 여행은 여행을 가는 것도 재밌었지만 여행을 떠나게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여행을 기억하면서 추억하면서 그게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여행을 막상 갔을 때보다도요. 더 추억 준비하면서 행복하고 추억하면서 행복하고요. 그래서 그 줌마 영어에서도 매년, 어, 호주, 뭐 뉴질랜드, 퍼스를 중심으로 해서 뭐 뉴질랜드도 가보고 첫 해 갔을 땐 퍼스 가보고 두 번째 갔을 땐 퍼스하고 뉴질랜드 가보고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작년 올해는 못 갔고 내년에는 아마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가게 되면 그 퍼스하고 멜번을 많이 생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떤 여행을 한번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하고 떠나보는 것, 그리고 그 기억을 추억하는 것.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이 산다는 건 행복하려고 사는 건데 맛있는 거 먹으면서, 어, 나하고 이야기가 잘 통하는 가까운 사람들하고 즐겁게 담소를 나누는 거, 여행을 가서 뭔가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얻으면서 리프레시 되고 오는 것, 이런 것이 삶이 아니고 삶을 어떤 지탱시키는 원동력이 아닐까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힘든데 뭐 그나마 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대화하는 거는 많은 사람들하고는 힘들지만 세 명, 네 명끼리라도 가능은 한데 여행은 지금 뭐 현실적으로 국내 가까운 데 빼고는 거의 해외여행은 불가능한 상황이라 해외여행을 다시 가는 거를 생각만 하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go back to the normal life가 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그럼 또 셀트리온은 생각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회사들이 또 우리의 그 노멀 라이프를 빨리 갖다 줄 그런 기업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의 행복 기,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어, 그렇게, 음, 이런 힘든 시간을 또 이겨나갈 수 있는 하나의 좋은 팁이 아닐까 합니다. 어찌됐든, 어, 줌으로 하는 다양한 영어 클래스, 어, 지금 특히 평일 아침은 무료 참석 가능하고요. 월요일 저녁 여덟 시도 있고요. 아침에 시간이 안 되시는 분은.
그리고 아마 다른 요일도 지금 열으려고 계획은 중인데 아직 확정은 되지 못했습니다. 확정이 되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다양한 무료 상담 가능하다는 점 어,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 재테크나 주식 상담, 자녀 교육 상담, 그 다음에 영어 학습에 관한 상담 폭넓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